선거에 울고 웃고 우리 시간으로 금요일 오전 열 시 열린 바이든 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의 첫 티비 토론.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트럼프 전 대통령의 압승이었다는 평가입니다.
Sorry to keep you waiting. Complicated business. Complicated.
사전에 서로 협의에 따라 사전 준비한 메모 없이 펜 한 자루만 들고 맞붙은 토론에서 바이든 대통령은 트럼프 후보의 공세에 생각하는 시간이 길어지거나 결정적인 수치에 대한 오류, 잦은 기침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티비 토론을 주관한 씨엔엔이 누가 토론의 승자라고 보냐 물었더니 트럼프 후보가 육십칠 퍼센트, 바이든 대통령은 삼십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심지어 미 씨비에스 방송 조사에 따르면 바이든 대통령의 출마에 회의적인 여론이 칠십이 퍼센트에 달하는 모습까지도 나타나면서 후보 교체론도 힘을 받고 있습니다. 시장 반응도 극명하게 나타났는데요. 트럼프의 압승으로 끝난 토론 결과에 리비안이 칠 퍼센트, 니오가 오 퍼센트 하락하는 등 전기차 관련주가 부진했고요. 퍼스트 솔라와 선노바, 넥스트에라 에너지 등 태양광, 풍력과 같은 친환경 에너지 관련주들이 일제히 급락했습니다. 앞으로의 변동성에도 유의해야 할 텐데요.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대선이 있는 해에 월간 빅스 지수 변동폭을 살펴봤더니 사 분기에 들어서는 시월부터 큰 폭으로 들쑥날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선거의 해, 섹터별로도 시기적으로도 현명한 전략이 필요하겠네요.
글로벌 스포츠 공룡 나이키의 주가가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시총 규모로는 이백칠십억 달러, 우리 돈 삼십구조 원이 증발한 건데요. 이베이의 전체 시가총액보다도 큰 규모에 해당합니다. 문제가 된 건 사 분기 실적과 향후 가이던스.